네, 안녕하세요. 지나입니다. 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사랑이 뭘까? 네, 라는 <laughs> 좀 거대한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타로 상담을 하다 보니까 연애 상담을 좀 많이 하게 되는데, 그 사랑이라는 거하고 연애라는 거하고 그 저는 좀 굉장히 다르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제가 강요하는 건 아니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사랑에 대한 정의를 좀 나눔으로써 좀 더, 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사랑을 아름답게 재밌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제가 좀 가진 것들을 나누는 시간들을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이렇게 공유를 하는 작업을 지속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사랑이라는 거는 저는 좋아하는 감정하고는 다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누군가를 이렇게 만났을 때 막 이렇게 설레고 좋아하는 감정이 드는 것, 이거를 이제 사랑이라고 정의하는, 네, 그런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그냥 어떤 그 화학작용의 일종이다? 저는 좀 그렇게 보거든요. 어, 물론 그 아무에게나 설레고 좋은 감정이 들지는 않죠. 우리가 이렇게 생긴 모습이나 그 사람의 갖춤, 뭐 능력, 자질 이런 것들이 서로 이렇게 잘 맞는 사람이 만났을 때 그거를 뭐 주파수가 맞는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 뭔가 이렇게 결이 맞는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 이제 그렇게 맞는 사람을 만났을 때 자기도 모르게 이 사람에게 끌리고, 어, 좋아하는 감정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근데 그 좋아하는 감정으로 시작을 하되 거기에 이제 너무 집착을 하게 되면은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건지 아닌 건지, 예, 이거에 자꾸 생각의 주파수를 맞춰서 걱정을 하게 되는 거죠. 저 사람이 정말로 나를 좋아하는 게 맞을까? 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 개념 자체를, 그 생각 자체를 저는 좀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 상대방이 어떤 그 좋아하는 감정을 표현하는 게 사랑이 아니라 그런 그 좋아하는 감정은 어떤 사랑을 만들기 위한 재료일 뿐이다. 그 감정이 있기에 서로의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고, 예, 어떤 풀처럼 말이죠.
붙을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과정이 있은 다음에 그 풀처럼 서로를 붙게 할 수 있는 그 좋아하는 감정이 생기면은 같이 함께 하면서 어, 어떤 경험들을 쌓아나가고 또 성장하게 되고 어, 서로를 또 존중하고 배려하면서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서로의 관계를 성숙시켜 나가는 것, 이것이 사랑이다. 이렇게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어떤 궁극의 사랑은 뭘까? 우리가 사랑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지점은 뭘까라고 했을 때 저는 목숨도 아깝지 않은 상태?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몸을 가지고 이 지구상에 살고 있는 이상 이 생명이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그 가장 중요한 것마저도 상대를 위해서 줄 수 있다고 한다면, 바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것은 사랑의 완성이다. 사랑의 정점이다. 저는 이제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사랑한다라고 생각하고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그 상대방을 위해서 내가 내 목숨도 바칠 수 있을까? 라는 거. 예, 그걸로 한번 점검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소중한 내 것을 이 사람에게 줄 수 있을 정도로 이 사람을 존중하고 존경하는가 라는 부분이 사랑의 어떤 체크리스트의 상단에 있는 게 아닐까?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성숙하고 아름다운 사랑으로 행복하시기를 바랄게요.